이백이십오 페이지 팔백사십육 번입니다. 자, 위에 있는 거 점의 이동이다, 그치? 그러면 X축의 방향으로 A만큼, Y축의 방향으로 B만큼 평행 이동했어요. 이 말이 되는 거고. 그 다음에 이엑스 플러스 삼와이 마이너스 일은 영은 도형이야. 도형에서 평행 이동, 이동은 반대로 되면 되죠. 그래서 이에 x 대신에 x 마이너스 a 넣으면 되는 것이고, 그 다음에 y 대신에 y 마이너스 b 넣으면 되는 거죠. 는 이렇게. 근데 그걸 계산하면 뭐라고 돼 있냐? 이엑스 플러스 삼와이 플러스 삼은 영이다. 그럼 이걸 계산하면 되죠. 이엑스 플러스 삼와이 마이너스 이에이 마이너스 삼비 마이너스 일은 영 이렇게 돼 있는 거죠. 그럼 이거랑 그냥 이거랑 같으면 되는 거잖아, 그죠? 그래서 어, 저 뭐라고 해주면 되냐? 이게 이쪽으로 넘어갈게. 그럼 이에이에다가 플러스 삼비, 얘가 그대로 있었잖아. 얘가 넘어갈게. 플러스 사는 영 이렇게 되는 거죠. 자, 그 다음에 이 번으로 가서 어, a제곱 플러스 b 마이너스 일의 제곱의 최소값을 구해주세요. 이렇게 돼 있다. 자, 봐봐. 내가 지금 a랑 b도 뭔지 못 구했잖아. 근데 갑자기 저거의 최소값을 구해달라고? 그러면 뭔가 인식의 전환이 필요하다는 얘기야. 맞잖아. 내가, 내가 틀렸을 수도 있지. 스스로가 틀렸을 수도 있는데 나는 할 만큼 했거든? 그런데 내가 모르는 걸 물어보잖아. 뭔가 이상한 거 물어보잖아. 그러면은 뭔가 인식 전환이다, 이거 생각해줘야 되고, 이걸 뭘로 인식 전환해야 됩니까? 거리 맞습니까? 거리. 맞지? 조금 더 디테일하게 얘기하면 거리의 제곱이죠. 여러 번 봤잖아, 이거. 갑자기 이거, 이거 그 원이잖아. 사실은 원. 원의 느낌이잖아. 근데 쌤이 원의, 원은 정의로 생각해야 된다고 했고, 정의는 결국에 뭐야? 거리가, 맞지? 거리가 일정한 애들 뭐 이런 느낌이었단 말이야. 그래서 얘를 이런 느낌으로 봐줘야죠. 이게 바로 거리죠. 맞지? 누구의 거리야 이거? A, B로부터 영, 일까지의 거리의 최소값. 근데 그러면 그럼 에이비는 누구냐 이거지? 이 직선 위에 점이죠. 이 직선 위에. 이해되겠어? 이 직선 위에 점에서 여기까지의 그 최단 거리를 구해주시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A, B는 A, B라는 애는 누구 위의 점? 이엑스 플러스 삼와이 플러스 사는 영까지. 그럼 결국에는 요거로부터 영, 일까지의 최단 거리를 구해주면 되는 거지. 되겠지? 그 최단 거리 구해서 어떻게? 제곱. 제곱해줘야 답이죠. D제곱이 답이 된다. 된 거지.